밥 안 먹고 뭐 하고 있대? 어, 아픈 애였네. 처음 보는 앤데? 아이고, 상태가 왜 이래. 아, 참 미쳐버리겠네. 이 동네에서 처음 보는 아이입니다. 저희 동네는 아니고. 아이고, 건사료 먹을 수 있나? 아가 도망가지 마. 거기 있어? 구내염 심한 것 같아갖고, 아유, 침 흘리네. 구내염 심해갖고 이거 먹으라고 좀 놔둬야겠습니다. 영아, 먹어. 아저씨 갈게, 먹어. 무서워갖고 나오질 못하네. 야, 응, 일로와. 일로와. 여기 있다. 일로와. 양, 와서 먹어. 건사료보단 먹기 편한지 그래도 허겁지겁 먹습니다. 얘를 매일 만나면 약을 줘야 될 것 같은데, 일단 여기 이쪽 집사님이랑 얘기를 해봐야겠어요. 처음 본 아이라 다른 동네일 수도 있고. 아휴, 침 많이 나오네. 어, 아픈 고등어 내일 또 자리에 있으면 얘도 약 먹여야겠습니다. 나이가 많아 보이진 않는데 약 먹이면 괜찮아질 것 같아요. 엄청 잘 먹거든요. 닭가슴살 저거 한 세 개 정도 뽀개 놓은 건데 엄청 잘 먹습니다.